오늘은 성경 공부.
<laughs> 오늘은 재아야, 재아의 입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응.
재아 입 어디 있어요? 어, 그렇지. 재아 입, 이는 어디 있어요? 이? 이. 재아 혀는 어디 있어요? 그렇지요. 재아야, 입으로는 뭘 할 수 있지?
뭔가를 먹을 수 있어요.
음. 딩동댕. 먹을 수도 있고, 말을 할 수도 있고, 하, 숨을 쉴 수도 있어요, 입으로. 그리고 혀로는 뭐 할 수 있게?
다 몰라.
멜롱멜롱 할 수 있나?
아니, 아니죠.
<laughs> 혀로는 음식의 맛을 느낄 수 있대. 달달한 맛, 짠맛, 신맛, 쓴맛 이렇게 다양한 맛을 혀가 있어서 느낄 수 있대. 우리 이 보여요? 이 해보세요. 이. 이는 음식을 잘게 잘게 씹어주는 일을 한대요. 으, 맛이 어때? 쓰지? 응. 네, 그게 쓴맛이야. 아, 있어.
꿀.
꿀. 음, 꿀은 어떤 맛이 나나요?
딸기 맛이.
잉? 딸기 맛이 나? 단맛이 나지.
네.
소금도 한번 먹어볼까요?
짤 것 같아요.
짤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보세요. 조금만 톡 찍어서 먹어보세요. 어때?
맛있다.
맛있어?
응.
짜지. 어때?
맛있다.
맛있어?
응.
신맛 나?
응.
조금 쉬어?
응.